아빠! 아빠! 아빠!
저, 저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돼지 콩냥입니다. 오늘의 몰카는요, 남사친한테 모르는 아이가 가서 아빠라고 한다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나의 아빠 해봐, 아빠.
아빠!
아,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했을 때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돼지 공룡! 아빠! 아빠! 아빠 왜 모른 척해요?
응? 어, 뭐, 뭐라고?
아빠 왜 모른 척해요?
아, 아빠 잃어버렸어? 어, 저, 저 아빠 어딨어, 아빠?
아빠 스무 살 때 헌팅검사 간 적 없어요? 아빠가 번호 마음에 들어서 번호 땄다면서요. 응, 어때?
그, 엄마가 누구야?
우리 엄마 허미진. 돼지공룡에도 이만한 사람. 아빠, 갈게.
허미진 어딨어?
아빠! 아빠 왜 모른 척해요?
어?
아빠 왜 모른 척해요?
나 아빠 아닌데?
또 거짓말. 아빠 스무 살 때 헌팅포차 간 적 없어요?
헌팅 포차? 어, 어, 없, 없는데?
또 거짓말.
어, 엄마, 엄마, 엄마 어디 계셔, 엄마?
우리 엄마 만났을 때도 또 거짓말 했다면서요?
엄마, 엄마가 누구야? 애기 엄마가 누구야?
아빠 해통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도 우리 엄마 만났잖아요.
애기, 애기 엄마 어디 계셔? 엄마? 엄마 어디 있어? 엄마가 누군데? 누구야?
우리 엄마 허미진.
허, 허미진? 허미진?
돼지공룡에도 이만한 사람.
아, 돼지공룡의 허미진? 아, 아 깜짝 놀랐네. 엄마한테 가자. 엄마, 엄마 어디 있어? 엄마한테 가자. 우리 애기가 이렇게 컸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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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어, 저요?
아빠 왜 모른 척해요?
어? 아니,
저 나예요.
아니, 어,
아빠 스무 살 때 해투 나이트 간 적 있어요?
뭐, 뭐라, 뭐라고?
하트 나이트.
속초 나이트?
네. 간 적 없어요?
나이트? <laughs> 아니, 친구 엄마 어딨어?
아빠!
나 아빠 아니야. 애기야.
왜 목도리가 하고 다녀요?
그리고, 응? 그리고 나는 속초 나이트 간 적이 없고.
또 거짓말!
아니, <laughs> 거짓말이 아니야, 애기야. <laughs> 아, 엄마 어딨어, 엄마. 어?
우리 엄마 한지원.
아, 그래, 엄마 이름 한지원이야?
돼지공룡이, 돼지공룡이 다 이만한 사람.
아, 돼지공룡이가 이만하다고?
소원이 있는데, 발로 뻥!
어? 나를 발로,
엉덩이 발로 차도 돼?
나를 <laughs> 차도 되냐고?
네.
그럼 차도 되지.
아유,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빠 안녕하세요.
아, 거기 있었어.
엉덩이 발로 한 대만 쳐도 되나요?
아니요, 그쪽은 아니에요. 예, 예, 예. 그쪽은 아니에요.
오빠 저희 꽁트에서 커플 했었잖아요.
누구세요? 이런 딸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저는 속초 나이트를 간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항상 집에서 롤만 해요.